통영 깐멍게 1kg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산지직송 통영 깐멍게 1kg 판매합니다. 봄이 왔습니다. 통영 꽃멍게 첫 출하. 냉동 멍게와 비교도 안 되는 향과 맛. 지금 드셔보세요. 올해는 멍게 폐사가 많이 진행되어 단가가 많이 비쌉니다. 활멍게 4에서 5kg를 손질하면 1kg가 나옵니다. 먹는 것만으로 건강해지는 건강음식 멍게, 멍게회, 멍게 무침, 멍게 비빔밥 등으로 드셔보세요. 판매가격 통영 깐멍게 1kg 29,000원 배송비 4,000원 별도. 통영 깐멍게 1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계약재배.com.